The night we met, I knew I needed you so. And if
안녕하세요. 영어 디제이 엄마고래입니다.
never let you
아, 이 노래 너무 좋죠? 많이들 이 노래는 정말 어디선가 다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것 같은 그런 노래거든요. 노래 제목은 Be My Baby고요. 원래 원곡은 그 로네츠라는 천구백육십 년대 그 여자 트리오가 불렀던 노래인데, 아, 저는, 음, 개인적으로 바버렛츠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바버렛츠의 Be My Baby를 더 좋아해요. 우리나라 가수인데 팝송을 가져와서 좀 이상하긴 한데, 어, 발음도 되게 좋아요. 되게 clear하게 잘 들리고 노래도 너무 잘해요, 정말. 아, 화성학을 전공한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이렇게 셋이 한꺼번에 이렇게 화음을 쌓는 그게 너무 아름, 정말 듣기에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한번, 그러니까 뭐 이 바버렛츠는 Be My Baby 외에도 되게 많은 팝송을 많이 불렀거든요, 앨범에. 그러니까 한번 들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따가 여기 윗부분에다 카드로 넣어드릴게요. 그러니까 한번 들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오늘은 Be My Baby 영어 디제이 엄마고래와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Say you'll be my darling.
자, 제가 여기 지금 명령이야 너 내 거 하자 뭐 이제 이렇게 해놨는데요. 일단 이제 명령문이 많이 나와요. 여기 후렴 부분에. 근데 명령문에 대해서 이제 뒤에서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일단 저하고 문장을 한번 같이 보실게요. 자, 아, 이 노래는 제가 이제 사진을 좀 몇 장 준비를 했는데, 이 노래는 그 예전에 Dirty Dancing 있잖아요. 그 많이 보셨던 Dirty Dancing, 우리 패트릭 오빠, 패트릭 스웨이즈 이제 뭐 죽었지만 슬프지만, 어, 아, 이 여자 주인공이 제니퍼 그레, 제니퍼 그레이인데, 사실은 그땐 진짜 예쁜지 몰랐어요. 근데 지금 다시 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정말. 그때 뭐 나이가 드셔도 여전히 예쁘신 것 같아요. 되게 곱게 늙으셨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어, 한 번씩 이런 추억에 잠기는 영화 장면 같은 것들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진짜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The night we met, we knew, I knew I needed you so. 왜 우리가 영어 문장을 봤을 때 좀 제일 난감할 때, 대략 난감할 때 언제냐면, 어, 동사가 너무 많은 거죠. 아니, 어떤 게 대체 동사이냐. 보면 이제 여기서 보면 여기도 여기도 여기 저기도 막 동사가 막 나왔잖아요. 그래서 진짜 동사하고 주어를 찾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진짜 문장은 요거죠. 주-, 이게 진짜 주어고 이게 동사인데, 보면 그날 밤인데, 그날 밤 어떤 날이냐. 여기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된 상태거든요. We met. 우리가 만났던 그 밤, 그 밤에 I knew, 나는 알게 됐어. 나는 알았어. 나는 이미 그때 알았어. I needed. 내가 너가 정말 필요하다는 거 알았어. 이 말은 곧 뭐냐면 뭐 첫눈에 반했다. 네가 처음 만났을 때 그때부터 난 네가 좋았다. 뭐 이런 말이겠죠.
그쵸. 이제 한 방에 훅 가는 거죠. 이제 그 남자한테. And if I had the chance, I'd never let you go. 자, 여기서 지금, 음, 지금 가정법이 나와요. 근데 가정법은 제가 여기서 설명을 해드릴 만큼 간단한 내용이 아니거든요. 제가 그리고 어, 팝송을 쭉 찾아보다가 가정법이 진짜 엄청나게 적절한 노래가 있길래 제가 나중에 이제 그걸로 가정법을 제대로 설명을 해드리기로 하겠고요. 여기서는 이제 가정법 과거라고 해가지고 이제 현재 내가 어떻게 할 거다, 만약에 그런다면 뭐 이런 내용이에요. 만약에 내가 기회가 있다면, 여기 이제 apostrophe가 들어갔다는 건 항상 이제 뭐가 줄었다는 말이에요. 여기 would나 could나 뭐 이제 이런 것들이 이 안에 들어간다는 말이거든요. I'd never let you go. 나는 절대 너를 그냥 가도록 냅두진 않을 거야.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때는 이날 밤, the night에는 이렇게 뭐 우물쭈물하다 말을 못한 거죠. 뭐 부끄럽고 뭐 까이면 어떨까 뭐 이제 이렇게 뭐 걱정도 되고 뭐 이제 이러는데 뭐 자꾸 생각해봐도 너무 좋으니까 이제 나는 절대 그러지 않을 거야. 나는 이제 절대 널 가게 냅두지 않고 고백을 할 거야. 뭐 이제 이런 말이겠죠. 자, so 아, 이게 음. So won't you say you love me? 어, 이게 똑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너 나랑 어, 놀러 갈래? 라고 물어보는 것과 너 나랑 놀러 가지 않을래? 라고 물어보는 말은 어때요? 똑같죠? 그렇죠. 이것도 똑같아요. 왜 won't는, won't는 will not의 줄임말인데 will not. will not은 뭐죠? 뭐뭐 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는 말해주지 않겠어요? So won't you say? 말해주지 않겠어요? 당신이 좀 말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뭐라고? You love me. 나를 사랑한다고. 뭐 떡줄 사람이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laughs> 김치국을 먼저 나, 마셔도 되는 상황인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I make you. 나는 만들 거예요. 당신을. So proud of me. 자, be proud of 뭐 누구 하면은 뭐 누군가를 자랑스럽게 생각하다 이런 말이에요. 그런데 당신이 내가 아니 나는 당신을 만들 거예요. 어떻게 만들 거냐? 나를 자랑스럽게 생각하도록. 음, 어떻게 하면 나를 자랑스럽게 생각할까요? 남자들? 아, 예쁘면 되겠죠. 예쁘면. <laughs> 예쁜가 봐요. 자, will make. 여기도 지금 줄임말이 나오는데, 영어 줄임말 되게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교과서나 이런 데서는 사실 생각보다 많이 나오지는 않는데, 어, 구어체나 영화 같은 데 보면 진짜 줄임말 많이 나오거든요. 여기 뭐냐면, 그러니까 뭐가 줄었다는 거예요. apostrophe 중간에 있으면. 여기 them이에요, them. Them. 우리도 사실 줄임말 많이 써요. 뭐뭐 때문에, 뭐 이렇게 말을 해도 되지만, 그냥 뭐 바쁠 때는 야, 그 때문에 그러잖아. 때문에 뭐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하고 좀 비슷한 맥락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뭐 이런 걸 문법적으로 접근하시던지 뭐 이런 필요는 없고요. We'll make them. 우리는 만들 거예요. 그들이 어떻게 하도록? Turn their heads. 그들의 머리를 돌리는, 그러니까 머리를 이제 꼴보기 싫어서 돌리는 게 아니라 지나가던 사람들이 그냥 우리를 다 쳐다보게 만들 거야. 뭐 이제 이런 내용이겠죠. Every place we go. 우리가 가는 어느 장소, 그러니까 장소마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갈 때만 어느 어느 곳에 가든지 모두가 우리를 다 돌아보게 만들 거야. 정말 예쁜가 봅니다. 뭐 이런 말을 되게 자신 있게 한다는 거는. 아유, 죄송합니다. 이게 제가 아까 아직 좀 서툴어가지고 음, 지우질 않았네요. <laughs> 자, 아, 방금 전에 이 내용은요, 어, every place we go 이거는 여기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만났던 그 밤처럼 여기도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된 거예요. 우리가 갔던 그 모든 장소마다 이런 식으로 여기 뒤에서 이렇게 꾸며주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인 거죠. 자, so won't you please? 아, 좀 그렇게 해줄래요? Be my, 어떻게 해주냐? Be my, be my baby. 내 baby가 돼주세요. Baby는요, 사실은 우리가 어, 되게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연인한테 쓸 수 있는 말이에요. 아무한테나 이런 말을 쓰는 게 아니라 예전에 저는 갑자기 그 장면이 떠오르는데 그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에서 여자 주인공이 하룻밤 파리에 가가지고 다른 그 작가인가 그 남자하고 좀 바람을 피잖아요. 근데 이제 아침에 막 이제 챙겨가지고 막 자기 거 이제 급하게 나가려고 하니까 그 남자가 어 baby 서두를 필요 없다고 뭐 이제 이렇게 하니까 되게 여자가 아주 냉정한 표정을 지으면서 I'm not your baby 이렇게 하고 가거든요. 어, 난 네 baby 아니거든? 어? 막 이제 이런 <laughs> 말이죠. 자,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끼리 쓸 수 있는 말이에요. Be my little baby. 뭐 작고 소중한 내 baby가 되어줘. My one and only baby. 내 하나뿐인, 내 정말 유일한 baby가 Say you will be my darling. 여기도 나오죠. G 생략된 거예요. 어, 네가 내 darling이 되겠다고 좀 말해줄래? Be my baby now. 지금 당장. 뭐 이제 이런 말이죠. 어, 여기도 있네요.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I'll make you happy. 아까 이거 나왔죠. I'll make you so proud of me. 이거 하고 똑같은 거죠. 내가 당신을 행복하게 만들어 줄게요. Baby, just wait and see. 기다리고 좀 지켜보세요. 이런 말이에요. For little, every kiss you give me. 자, 당신이 나에게 해주는 그 모든 키스마다 I'll give you three. 내가 그러니까 당신 키스를 나에게 한 번 해주면 세 번 해주겠다. 어, 지금 완전히 어, 뭐 썸이건 뭐가 없네요. 이 여자 지금 완전 마음이 급했어요. <laughs> 지금. 어, 뭐 여러 가지로 너무 보고 싶고 너무 사랑하니까 이제 고백을 하는 confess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이런 내용이 있고요. 또 뒤로 한번 가볼게요. 자, 어, since the day I saw you. 내가 너를 봤던 그 너를 봤던 그날 이후로 이런 말이에요. 여기 since가 쓰였다는 거는 여기 현재 완료가 나왔다는 거겠죠. 완료 시제에서 이제 계속적인 용법이라고 하는데 내가 너를 본 그날 이후로, 그러니까 뭐 나는 지금 그냥 그냥 무작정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내가 너를 봤었던 그날 이후로부터 지금까지 일관되게 쭉 계속 너를 기다려왔다는 거죠. 그걸 강조하기 위해서 이제 현재 완료를 써주고 since를 써줬는데 I know. 그러니까 당신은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 난 지금. I know. 나는 그러니까 뭐 여기서 you know 뭐 너도 알잖아. I will adore you. Adore 하면 이제 어, 여기서 파생되면 adorable인데 adorable 하면은 뭐 되게 사랑스러운 깜찍한 귀, 뭐 그런 거 정말 매력이 철철 넘치는 뭐 그런 말이 되겠죠. 근데 adore 하면은 뭐 예뻐하다, 사랑해주다, 소중하게 여기다 뭐 이런 말이에요. 자, 내가 당신을 정말 소중하게 여길 거예요. 여기도 줄임말 나왔죠. Till till eternity 그랬어요. 그 무슨 말이냐면은 영 그러니까 t until하고 till은 똑같은 말인데 뭐 아니 이제 till 같은 경우에는 전치사로도 쓰이고 접속사로도 쓰여요. 뒤에 주어 동사 나오면 뭐 접속사고 뒤에 명사 나오면 전치사겠죠. 전치사네요. 여기 영원히 그러니까 영 뭐 영원토록 그렇게 너를 소중하게 여길 걸 너도 알잖아. 뭐 이제 이런 얘기예요. 뭐 뒤에는 계속해서 이런 말이 나오니까 여기서는 제가 이제 뭘 설명드릴 거냐면 이제 명령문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명령문. 일단 명령문의 기본적인 거는 동사. 동사예요. 앞에 동사. 그러니까 앞에 원래 뭐 나와야 되죠? 주어가 나와야 되죠. 주어가 왜 필요 없을까요? 명령문은. 사실은 이제 명령문은요, 너한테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인칭한테만. 왜냐면 삼 인칭한테 명령할 수 있을까요? 못 하겠죠. 삼 인칭한테 명령을 하고 싶으면 이 인칭한테 시켜야 돼. 야, 너 쟤한테 가가지고 뭐 하라 그래. 이렇게. 그러잖아요. 그래서 명령문은 기본적으로 너한테 하는 거기 때문에 you가 필요 없다는 거죠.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동사 원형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뭐 근데 한 글자만 있어도 돼요. 아, 가. 좀 갈래? 약간 이런 좀 가! 막 이제 이렇게 go 하나만 있어도 문장이 되는 거죠. 가라. 뭐 이렇게. 명령문은 그래서 기본적으로 동사가 있, 동사 하나만 있어도 성, 성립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명령을 하고자 하는 내용이 이제 형용사 일 때가 있어요. 이게 이렇게 되게 어려우실 수도 있겠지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사람들한테 친절해라. Kind. 근데 이 kind는 친절하다라는 동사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kind를 제대로 동사로 써먹을 수 있는 비동사 필요한 거죠. 아마 앞에 be 뭐 이렇게 나오면은 그렇게 해라 라고 그냥 해석을 하시면 돼요. 형용사에 맞춰서. 형용사는 동사에, 주, 저기 명사에 맞춰가지고 be my baby 그러면 내 베이비가 되어줘. 왜냐면 비동사는 사실 되게 어렵게 생각을 하시는데 뜻, 뜻이 딱 세 개밖에 없어요. 어디 어디 있다. 존재. 그 다음에 누구누구이다. 그게 또 존재죠. 그 다음에 상태. 걔 예뻐? 걔 상태 어때? 뭐 이제 she is pretty. 어, 떳떳하다. 이거 딱 세 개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내 이, 이게 이게 되어줘 이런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동사가 맨 문장 맨 앞에 나왔을 때 맨 앞에 나왔을 때 그거는 명령문이고요. 뭐 만약에 뭐 하지 마라고 하려면 그냥 don't만 붙여주면 돼요. 뭐 don't, 뭐 don't leave me alone.
정말 팝송 보면 이 말이 진짜 많이 나와요. 정말. <laughs> 진짜. 아우, 날 떠나지 마. Don't leave me alone. 나를 내 혼자 냅두지 마. 뭐 이런 말. 그러니까 어, 명령문은 되게 쉬운 내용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팝송 같은 경우에는 어려운 내용은 하나도 없고요. 되게 짧은 팝송이니까 아마 되게 틀어놓고 노래 금방 따라 부르시기 굉장히 편한 노래일 거예요. 한번 이 팝송 되게 많이 들어보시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다른 팝송을 가지고 찾아올게요. 오늘 제가 어, 아직 유튜브 어린이, 그러니까 유, 유린이다 보니까 좀 실수가 많았는데 눈을 감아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엄마, 영어, 영어 디제이 엄마 고래 이만 물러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